안녕하세요. 위증교사를 쉽게 풉니다. 위증교사 쉽듯! 현 정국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공천 개입을 입증할 김건희의 육성이고 다른 하나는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일 심 선고입니다. 오빠한테 전화 왔죠 등의 김건희의 육성이 나오면 그야말로 핵폭탄입니다. 이게 명태균 폰에 저장되어 있어서 당장 공개되기는 어렵지만 명태균이 평소 그것을 창원시청 공무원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들려줬기 때문에 그것을 들은 사람들의 증언들이 다음 주부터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월 칠일부터 국감이 시작되면 김건희의 공천 개입을 입증할 또 다른 녹취 파일과 증언들이 쏟아질 것입니다. 또한 시월 십일이 지나면 선거법 공소시효가 끝나 국힘 의원들이 김건희 족쇄에서 풀려납니다. 게다가 시월 십육일 재선거 결과가 나오는데 국힘의 패배가 예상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여권의 공멸 위기감은 증폭될 것입니다. 그 공멸의 위기감은 최근 동아일보의 칼럼, 조선일보의 사설 등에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김건희가 죽어야 우리가 산다는 거죠. 게다가 최근 나온 이탈표도 적지 않고 김대남 이슈로 인해서 친윤과 친한으로 쩍쩍 갈라지고 있습니다. 왜 보수를 합니까? 겁이 많아서 보수를 하는 것인데 지금 그들은 겁을 잔뜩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은 통과될 운명입니다. 하지만 국힘에게 유일한 희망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이재명 위증교사 일 심 선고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은 힘들지만 십일월에 이재명 일 심 선고들이 나오면 국힘 지지율은 반등하고 전국 주도권을 다시 가져올 수 있다고 그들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의 일 심 선고는 세 개로 김문기 몰랐다 재판, 협박으로 느꼈다 재판, 그리고 위증교사 건입니다. 앞에 두 개 재판은 십일월 십오일에 선고되는데 이재명의 의견을 처벌하겠다는 것이라 검찰은 이 년을 구형했지만 크게 걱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이십오일에 선고되는 위증교사 건은 긴장됩니다. 유일한 증거인 그 녹취 파일을 검찰이 짜집기 했다고는 하나 판사의 재량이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즉 판사가 마음만 먹으면 갖은 논리를 만들어 중형을 내릴 수도 있다. 하지만 일요신문과 인터뷰한 판검사 출신의 변호사들의 의견은 다릅니다. 녹취 파일만 보고 판단해야 한다면 맥락상 위증교사로 보기 어렵다고 본다. 서로 존대를 쓰면서 이야기를 하는 점이나 이재명 대표 측의 입장과 상황을 설명하는 정도로 받아들일 여지가 있기 때문에 검찰에서 이 녹취와 별도로 외압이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고등법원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도 이렇게 말합니다. 통상적으로 사건 관련 증인에게 당사자가 직접 접촉해서 진술 관련해 회유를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법원은 엄격하게 보는 경향이 있다. 저 통화 녹취만으로 외압을 받아 거짓말로 진술했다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그러니까 이 녹취 파일만으로 처벌하는 건 어렵고 이재명과 통화하는 김진성의 추가 진술이나 또 다른 외압의 증거가 뒷받침되어야만 한다는 게 법조계의 판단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제 오마이뉴스에서는 마지막 재판에서 틀어진 그 반전의 카드였던 녹취 파일의 전체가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검찰이 삼 년을 구형했던 그 결심 공판에서 이재명 측이 튼 것으로 검찰의 공소사실과 정확히 배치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판의 유일한 증거인 이재명과 김진성의 통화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간 이루어진 것인데 그 통화가 있고 나서 보름 후인 이천십구 년 일월 팔일 김진성과 이재명의 변호인이 통화가 있었고 거기서 김진성은 검찰의 논리와 정확히 배치되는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이 새로운 녹취록에 대해서 검찰은 이재명 대표와 통화 이후 이루어진 통화이기 때문에 온전히 김진성의 의사라고 볼 수 없어서 되려 이재명의 위증교사 혐의를 더욱 뚜렷하게 입증하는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직접 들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진술의 임의성입니다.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마음대로 하는 그 특성, 그 임의성이 매우 강해 보입니다. 자, 그러면 당시 결심 공판에서는 음성 상태가 좋지 않아서 방청석에서는 알아들을 수 없었던 그 녹취 파일의 녹취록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한 관련 정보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이재명 위증교사라고 하는 것은 이천이 년 검사 사칭 사건과 연결됩니다. 이천이 년 당시 이재명 변호사는 케이비에스 최초로 피디와 함께 김병량 성남시장의 비리를 캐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최 피디는 검사를 사칭해서 통화했고 해당 검사의 이름을 이재명이 알려줬다는 이유로 이재명 변호사는 벌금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선거 과정에서 당시 검사 사칭건에 대해 이재명이 억울한 점이 있다고 말했고 허위사실 공표죄로 기소당합니다. 여기서 이재명이 억울했다는 지점은 케이비에스 최초로 피디와 이재명이 한편을 먹고 김병량을 공격한 것인데 최 피디가 검사 사칭이라는 사고를 치자 케이비에스와 김병량은 화해했고 이재명에게만 그 검사 사칭의 책임을 몰아버리고 끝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억울했다고 말한 것인데 그게 입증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어제 동지였던 케이비에스가 적으로 돌변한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때 적이었지만 당시 김병량 시장의 수행비서였던 김진성에게 당시 케이비에스와 김 시장이 이재명 왕따 시키려는 모의가 있었죠 라고 묻고 십육 년 전 상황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이재명은 김진성에게 전화를 했던 겁니다. 이 통화가 지금의 위증교사 사건의 그 녹취 파일입니다. 여기서 이재명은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 만들어내지 말고와 같은 진술의 임의성을 강조하는 발언을 열두 번 반복해서 말합니다. 자, 현재 김준일과 같은 중립 타이틀을 달고 나와서 이 녹취 파일 전체를 내가 들어봤는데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서도 피의자가 증인에게 재판 전에 전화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평가들을 합니다.
그 평가는 게으른 평가죠. 이재명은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으로 돌변했던 상황에서 이것을 객관적으로 증언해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한때 적이었던 김진성에게 전화를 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 맥락까지 감안해야 올바른 평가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여간 이후 김진성은 재판에 출석해서 증언했고 이재명 도지사는 무죄를 받습니다. 그리고 작년 윤석열 검찰이 이재명 수사를 하면서 김진성의 휴대폰을 확보해 이 녹취 파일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위증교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전해드릴 김진성과 이재명 변호인 A씨 간의 녹취록의 핵심은 김병량 시장과 케이비에스 간의 이재명을 주범으로 만들자 그 모의 여부입니다. 자, 들어보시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도 케이비에스를 고소했지만 예, 뭐 선거가 직면했기 때문에 예, 이 케이비에스 상대해가지고 이게 정말 실익이 있을 것이냐, 예, 언론에 또 거꾸로 더 나오면 실익이 있는 거냐 하는 굉장히 그 후보 입장에서 고민이 될 때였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케이비에스하고 우리 캠프 관계자하고 또 시장, 케이비에스하고 누구요? 그날 선거 캠프 관계자. 예, 누군지 기억나세요? 그건 누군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예. 케이비에스 누군데요? 케이비에스도 그건 어떤 특정인 당사자하고 협의를 했는지는 제가 내용을 모르고요. 그럼 협의를 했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예, 예. 시장님이 교감을 갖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뭘 갖고 있었다고요? 케이비에스와 교감을 갖고, 갖고 있다는 것으로 제가 들었다고요. 아니, 교감을 갖고 있다는 게 예? 케이비에스에 누구하고 누구를 만나서 얘기를 했다거나, 예? 예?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냐는 말이죠. 그것은 제가 사실관계는 뭐 거기 배석을 했다든가, 예, 누굴 만났다고 들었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그런 말을 못 들었다고요? 네, 네. 그럼 교감이 있었다는 건 어떻게 알고요? 근데 시장님하고 이제 제가 이제 저녁에 아침에 어 미팅을 하니까 진행 안 했지만 그때 저한테 슬쩍슬쩍 하시는 말씀이 있었죠. 이 대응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데요? 일단 뭐 지금 이재명 지사 문제하고 케이비에스 문제를 어떤 식으로 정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있었는데, 예, 예. 케이비에스 측에서 그런 요청이 오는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 요청이 왔다? 예, 예. 요청이 왔겠죠? 근데 요청이 오고 분명히 요청이 왔었던 분위기입니다. 그때는. 예, 요청이 왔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요청이 오면 취하, 취하해주는 대신에, 예? 예. 이재명을 좀 주범으로 몰게, 몰자, 어? 예, 예. 그런 내용의 협의가 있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냐는 거죠. 그렇게까지는 주범으로 몰자라고까지는 표현을 안 했던 것 같고요. 음. 어차피 그 이재명 시장 저 변호사 곤란할 거 아니냐? 어? 예. 그러니까 움직임이 둔화될 거 아니냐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죠. 아. 예, 예. 그때 그 당시는 이재명 현 지사님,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이재명 당시 변호사로 표현하겠습니다. 예. 예. 그때 이 변호사께서는 굉장히 선거에 대한 가장 큰 아킬레스로 작용한다고 모든 사람들이 믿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저희가 지금 저기 그 김 대표님 통해서 예? 확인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케이비에스 사람들이 이제 이 변호사, 이재명 변호사를 주범으로 몰고 가려는 진술을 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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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사실과 다름에도 네. 아무튼 그런 취지거든요. 그런 취지로 이제 그런 식의 얘기가 시장님 캠프하고 케이비에스 사이에 있었다. 네. 그런 취지의 말씀은 그런데 들은 적은 없다는 거죠? 네, 네, 네. 여보세요? 그때 정황상 그 분위기상은 예. 당연히 그런 이재명 시장을 압박하는 것을 케이비에스와 협의를 했던 분위기가 맞고요. 예. 그 당시 누가 협의 대상자였는지, 예. 누가 그 현장에 있었는지는 사실 기억이 나지 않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구체적인 팩트를 좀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요. 네네. 그런 분위기, 분위기였는 변호사님 말씀하신 의, 의, 의증은 제가 충분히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예. 근데 그러면 누구랑 누구랑 만났다더라. 누가 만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예, 예. 뭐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은 없고요. 아, 그 누가 연결했는지 모르지만 예. 그 케이비에스의 소위 좀 고위직? 예. 고위직을 그 교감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습니다. 고위직과 교감을 하고 있다? 예, 예, 예. 누가? 후보님이. 후보님이? 예, 예. 당시 이제 출마. 그 얘기를 누구한테 들었는데요? 시장님한테 들었고, 그 당시에 저희 캠프 관계자의 저기 어디 정책팀이었 누군지를 제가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누군지 명확하게 기억을 못하는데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들었, 말을 들었다? 예, 예. 음, 그 어떤 얘기를 들었다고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 변호사하고 최철호 피디를 다시, 다시 같이 고소를 한 상태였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가 선거 영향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 예. 일단은 케이비에스를 좀 원활하게 풀어주고 예, 예. 이재명 지사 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이 예, 예. 효과적이지 않겠느냐. 예. 아무튼 이재명이가 지금 우리 그 선거판에 있어서는 예, 예. 가장 주적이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으니까 예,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분위기를 그렇게 계속 몰아갔던 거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검찰의 주장대로 이게 보름 전 이재명 대표와의 통화로 인해서 영향받은 통화로 들리십니까? 그리고 이재명의 변호인이 몰아가는 것으로 들리십니까? 아니죠. 김진성은 김병량 시장과 케이비에스 고위직 간에 교감했다는 사실이 있었다. 그걸 시장한테 들었다. 그 교감의 내용은 이재명 주범 만들기였다. 이재명이 곤란할 거 아니냐. 움직임이 둔화될 거 아니냐. 라는 구체적인 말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말하죠. 김병량의 성남시 입장에서 시민운동가 이재명 변호사는 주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정확히 그 교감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는지는 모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대화가 조금씩 어긋납니다. 그것은 이 변호인이 누구한테 들었냐 그 접점을 확인하려고 했고, 김진성이 정확히 기억나지 않기 때문에 대화가 좀 겉돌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김진성은 지금의 김진성과 배치되는 얘기를 했고 지금의 검찰 공소 사실이 무너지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녹취 파일이 진짜 반전의 카드가 되려면 그 임의성이 확보되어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임의성이 확실해 보입니다. 대화가 진행될수록 그 진술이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시장이 슬쩍슬쩍 하시는 말씀이 있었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시장한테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케이비에스와 연락한 사람이 선거 캠프 관계자라고 말했다가 나중에는 정책팀 이러면서 구체화됩니다. 또한 처음에는 케이비에스와 김병량 시장이 교감했다고 말했다가 나중에는 케이비에스 고위직과 시장이 연락했고 케이비에스가 요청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갈수록 구체화되는 것은 사전에 이재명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나도 이렇게 말해야지 이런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말하다가 보니까 그리고 변호사가 누구냐고 자꾸 캐물으니까 구체화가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재명의 통화나 자료의 영향을 미리 받았다면 그걸 다 알고 있는 변호인이 이렇게 묻지는 않겠죠. 다 알고 있는데 이제 김진성이랑 우리는 한통속이 됐는데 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습니까? 이렇게 간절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진술의 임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녹취록을 기반으로 녹음한 것이기 때문에 녹취 파일 원본이 공개되면 그 임의성은 더 확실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들은 이재명이 위증교사건으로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판에 나온 이천십구 년 녹취록이 대반전의 카드가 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십니까? 마치겠습니다.